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바이크는 타세.
타세
와우, 화면빨 잘 받으시는데요. <laughs> 네, 역시 날씬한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300SR 키가 혹시 실례지만 몇이시죠?
163입니다.
키가 163cm인 남성분의 앉았을 때 어떤 느낌이 나는지 한번 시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부탁드릴게요. 자, 네, 300SR과 남자분 키 163cm인 남자분이 앉았을 때 이런 느낌이 납니다. 자, 정면 봐주시고요.
네.
발 뒤꿈치가 뒤에서 한 1, 2cm 정도, 이 정도 뜨죠. 자, 그리고 측면, 옆 측면. 형님 이쪽으로 한번 발 내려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렇죠. 이쪽 보고 대각면. 라이트 한번 켜주시겠어요?
네.
자, 라이트를 켜고, 자, 여기 한번 봐주시고요. 멋있게 정면 한번 봐주세요. 쭉.
네.
야, 이런 느낌이 나는 SR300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가도 됩니까? <laughs>
네, 가셔도 됩니다. <laughs> 오케이. 머플러 음 한번 들려볼까요? 쭉 한번 당겨보시겠어요?
네.
네, 머플러는 이런 소리가 나고요. 자, SR300 한번 타보시니까 무게감이라든지 느낌이 어떤가요?
네. 가볍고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가볍고 좋군요.
네네.
오늘 150대, 160대, 170, 180대 사람들이 다 타봤는데요. 보편적으로 하는 말이 일단 가벼워서 좋다.
네.
뭐 디자인은 어떤가요?
디자인도 멋집니다. 옆에도 좋고, 뒤에도 라이트가 커가지고, 시인성도 좋고, 디자인도 굉장히 세련됐습니다.
네. 디자인 쪽에서는 세련되고 이쁘단 말을 많이 해주시고 있고요. 뒤쪽 모습도 심플하니 괜찮다고 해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SR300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크는 타세.
사실,
감사합니다. 안녕.
갑니다.
<laughs>